일 마이너스 루트 삼에 이의 삼분의 파이 제곱이 정답입니다. 칠십팔 번의 정답은. 자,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얘의 값을 구하래. 자, 요 극한은 우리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분자에다가 f의 삼분의 파이 더하기 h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해가지고 미분계수의 정의 이용해보면 이렇게가 f prime 삼분의 파이고 요렇게 해서 f prime 삼분의 파이니까 두 배의 f prime 삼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거. 극한. 자, 그래서 얘를 싹 미분해주면 곱의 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 자, f prime 삼분의 파이 해주면 이의 삼분의 파이 제곱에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, 이의 삼분의 파이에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이분의 일로 묶고 이의 삼분의 파이 제곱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우린 두 배 할 거잖아. 이 곱해주면 일 마이너스 루트 삼에 이의 삼분의 파이 제곱이다 라는 거.